네, 엑세스바이오 소액주주연대 대표이자 액트 플랫폼 투표로 선출된 엑세스바이오 대표 박외성입니다. 코로나가 출범하기 전부터 시작된 건데 엑세스바이오는 한 8천억 원의 이상의 엄청난 이익을 올렸고 막대한 잉여금을 있는데 일부 경영진들만 비상식적 수준 보수와 성과급을 챙겨갖고 현재 회사는 3천억이 넘는 현금 자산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적인 투자를 하지 않고 주주들을 위해 정책도 하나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주님들을 무시하는 행태 때문에 하나하나 분노한 주주님들이 한 분 한 분 모여서 결성하게 됐습니다. 특히 그 최영호 대표의 스톡옵션을 행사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취소가 갑자기 됐고, 경영진 인사가 팜젠사이언스 1대 주주입니다. 팜젠사이언스가 1대 주주라 그쪽에서 인사를 좌우지 장지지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감시 차원 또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시위를 하게 된 겁니다. 지금 액터에 2,000분 이상이 모이셨고 한 23% 지금 회사 측하고 거의 비슷한 규모로 지금 지분 겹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주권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주로 전환하지 않는 한 저희들은 주주 권리 행사도 못하고 특히 주주 제한, 그리고 임시주총, 그리고 이런 요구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딱 하나 의결권 행사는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그거밖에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이제 그 회사 측과 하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게 원주 전환입니다. 원주 전환을 해야 저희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원주를 전환하게 되면 환급성이 없어져 재산 가치는 없어지는 겁니다. 대신에 다음에 다시 전환을 하면 되는 문제가 있어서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 KDR에 대해서. 우리가 예탁원하고 이렇게 자문 이렇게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예탁원이 주체가 돼서 계약서를 거래소, 예탁서, 엑세스바이오가 3자가 계약서를 작성한 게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저희가 비용을 내야 되는 거는 한국에 내에서 비용이 드는 게 있어요. 몇십 원씩 한 주당 하면 몇십 원이 들고 뭐 몇천 원이 들고 하는 거는 있는데, 회사 측에서는 우리 명예개서 비용으로 외국에 로펌 자문 비용을 내라고 저희 쪽에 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탁원에서도 그런 비용은 회사 측에서 내는 게 맞다. 그리고 우리가 신청자가 낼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뭐 3자 대면에서 예탁원, 회사, 그리고 그 저희 소액주주 연대가 3자 대면을 해서 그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회사 측의 주장은 이겁니다. 또 하나, 만약에 한번 해주면 또 다른 사람이 또 한 줄 하면 또 비용이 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 해줄 수가 없다. 비용을 댈 수 없다. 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22년에 300억 배당 한번 했고요. 그래서 2023년에 4월에 배당금이 입금이 됐고, 그 이후로 자사주 매입이 한 300억 정도 있었습니다. 그것뿐이고, 실제로 저희가 약속한 추가적인 그 배당, 자사주 매입에 대한 소각, 이런 기존 또 매입분에 대한 소각도 하지도 않고 있고, 아무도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는. 워낙 많은 금액을 갖고 있고 이익을 냈기 때문에 기존에 처음에 최초 저희가 요구했던 1,000억 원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해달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요청을 했던 거고요. 요 지금 회사 측에서 지금 요청하는 거는 우리 거래 재개, 이 지금 그 회사가 거래 정지가 돼 있는 상태는 회사 측의 책임이지 주주들의 잘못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책임을 져서 여기서 주주 환원 정책을 해달라. 그래서 거래 재개 이주 전에 뭐 배당을 해달라는 요청을 하든가, 그 다음에 자사주를 소각해달라는 공식을 지금 요청드리고 있고요. 특히 그 불투명한 경영 이런 거를 평형하게 좀 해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엑세스바이오는 모든 이사진들이 팜젠 경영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에. 그래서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2023년부터인가 22 그때부터 그쪽 경영진들이 들어와서 바뀌면서 엑세스바이오는 경영을 팜젠 쪽에 경영진들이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거는 보면 이사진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설립자 최영호 대표의 이제 스톡옵션이 이사진들에 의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내부적인 문제는 잘 확실하게 밝혀진 건 없고요. 그것도 저희가 소명을 투명하게 해달라고 요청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엑세스바이오가 자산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뭐 대기업 집단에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엑세스바이오가. 그리고 자산으로 따지면 거의 1조가 됩니다. 이런 회사를 가지게 그냥 손쉽게 가지기 위해서 고의 이제 시도하는 거 아니냐. 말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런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뭐 언론사나 다들 그 기자님들도 그렇고 일부 주주님들께서 이걸 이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자동적으로 거래 정지가 되면서 또 자동적으로 뭐 하나가 나오면 이게 완전 상폐가 되는 수순을 밟는데 이걸 어떻게 감시를 해야 되냐, 저희한테 계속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주주님들이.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고의상폐 의혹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자산이 이렇게 풍부한 회사인데 상장이 폐지되면 이거는 완전 팜젠사이언스만 이득을 보는 구조거든요. 예, 주주들은 아무것도 우리는 권리가 없기 때문에 원주 전환하지 않는 이상은 권리도 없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의혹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엑세스바이오가요, 코로나 되기 전에도 FDA, 우리 그 독감 FDA 정식 승인받은 업체고요. 또 스포비라는 그 민감도가 높은 그 PCR에 뭐 근접한다는 그것도 가지고 있고, 또 요번에도 콤보 키트 이것도 지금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력은 세계 최고입니다. 이게 보면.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미국 회사 중에 유일하게 이게 승인받은 회사입니다. 예, 자국 기업 중에. 아마 그걸 따지면 트럼프 정부가 하는 정책에 따라서 하면 나중에 큰 뭐 정책적인 변화에서 있을 수도 있지만은 큰 효과는 볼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다만 이제 코로나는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한 매출은 줄어든다고 봐야죠. 근데 기타 이제 다른 우리 그 의료 기반 산업 그 진단 시장은 또 널려가지고 있는 상황이라 그쪽으로 투자를 하셔야 하는데 지금 그 투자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제가 저희 그 주주연대에서 회사 측에도 요구한 게, 지금은 감사가 1인인데 추가로 감사 소액주주연대에서 요청하는 감사 1인을 더 추가 투입을 해가지고 선출해서 투명한 경영을 좀 보여달라고 요청을 드렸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투명한 경영을 하기 위해서 주주들을 위해서 해주는 게 좋지, 그 KDR이라는 그 회사, 이 상장 기업에 그 숨어서 감사 시스템이 제대로 발행이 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 자문회사를 설립한다고 1억 불을 여기 비라이트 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를 설립을 했어요. 자회사 100% 엑세스바이오 자회사. 근데 이 회사 또한 지금 투자를 하지 않고 나쁘게 말하면 사채놀이, 해서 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회사는 원래 M&A를 위해서 그런 용도로 해서 돈이 들어왔는데 사실 지금 정상적인 이게 지금 그 회사의 그 취지가 안 밟히고 안 되고 있거든요, 운영이. 그래서 지금 회사 측에서 말하는 엑세스바이오가 지금 경영상의 문제가 있으면 이 자회사를 지금 모회사로 다시 합병을 해서 이 돈을 다시 엑세스바이오로 넣어서 합병된 현금으로 지금 M&A 등 같은 이런 좀 가감하게 지금 발전적으로 뭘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걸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사가 면담만 몇 번 했지 실제적으로 이렇게 그 주주환원 정책이 된 거는 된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계속 해줄게 해줄게 하고 미뤄지기만 했지 이때까지 지금 진행된 거는 그때 배당한 것밖에, 배당하고 자사주 매입하고 이후는 아무것도 진행된 게 없습니다. 요번에 주총이 끝나고 IR 그 담당자도 없고 퇴직을 했다 그러고, 그리고 다른 분이 들어오셨다고 하는데 다른 분한테도 소개를 받은 적이 없고 주총 때. 예, 그러면서 요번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도 뭐 공시 담당자 전무님도 연락이 안 되고 뭐 이래서 지금 상당히 답답한 상황입니다. 예. 저희는 궁극적으로 회사가 투명하게 건전하게 잘 발전하는 걸 원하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상생입니다. 상생. 회사도 잘 되고 주주도도 배당, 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환원에 의한 이런 여러 가지 그 옵션을 이익을 받고 하면 서로 극대화될, 서로 상생하는 이 이익이 극대화되면서 저 회사도 발전할 수 있고 이런 모습을 보고 싶고, 회사가 더 일단은 제일 경영이 투명한 것을 더 보고 하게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엑세스바이오 경영진들이 특히 이사진들께서 주주연대한테 전향적인 좀 태도를 보여주셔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그전에는 무시를 했습니다. 지금 주주들을 아예 신경도 쓰지도 않으시고, 근데 무시를 하셨는데 이제는 이 지금 상황이 변해 있고 이런 상황이 왔으면 이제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주셔가지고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미래 발전적으로 좀 회사가 그 생각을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